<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자, 세 번째 활동이죠. 조화로운 생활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하고 여기 보면 나와 있죠. 경계 존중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선생님이 초등학교 학생들과 만나면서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들도 좀 하고, 우리가 경계 존중이라는 뭔지 좀 같이 이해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경계 존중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잘 했을 때 선생님이 말했던 그 조화로움이 잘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경계 존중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경계란 뭘까요? 경계는 우리가 한번 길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길을 가다 보면 차가 다니는 길이 있죠. 그리고 사람이 다니는 길이 있어요. 차도 인도, 차도 인도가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차가 인도로 넘어오면 어떡하죠? 사고가 나겠죠. 사람이 갑자기 차도로 달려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도 사고가 나겠죠. 왜 사고가 날까요? 차는 차가 다니는 그 길이 있잖아요. 사람은 사람이 다니는 길이 있는데 그 길을 따르지 않고 그 선을 지키지 않고 그 영역을 지키지 않고 다른 곳으로 함부로 넘어가면 사고가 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경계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경계가 있어요. 한 사람의 고유한 영역이 있어요. 또 한 사람의 고유한 영역이 있어요. 그 영역을 함부로 우리가 넘어버리면 굉장히 상처를 받고 힘들어하고 마음이 무너져 내릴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그 경계를, 영역을 존중하고 지켜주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성경에서도 우리가 이 경계에 대한 이야기를 좀 살펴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12장 봤었죠? 다시 한번 볼게요. 12장 14절을 보니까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네요. 몸은 하나의 지체가 아니라 많은 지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몸은 다양한 지체로 이루어져 있어요. 눈, 코, 입, 손 이렇게요. 그런데 21절을 보니까 눈이 손에게 너는 내게 필요가 없어 라고 할 수 없으며 머리가 발에게 너는 내게 쓸데없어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각 지체가 하나님의 몸을 이루는데 다 소중하기 때문이죠. 각자 고유의 영역이 있고 역할이 있고 가치가 있어요. 그래서 입이 손한테 함부로 얘기할 수 없는 거죠. 손이 또 발한테 함부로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서로 서로를 존중해야 돼요. 그 경계를요. 눈과 손의 다름의 경계를 잘 지켜줄 때 몸은 아름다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 성경에서는 사실 그 지체를 우리 성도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 각 성도, 특별히 우리가 학교에서 만나는 각 친구들은 다 소중해요. 다 눈이 아니고 다 코가 아니고 다 입이 아니에요. 각자 어떤 친구들은 입의 역할을 하고, 어떤 친구들은 코의 역할을 하고, 어떤 친구들은 발의 역할을 하고, 어떤 친구들은 눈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각자가 다 소중한데 그 소중함을 우리가 잃어버리고 함부로 너는 왜 말밖에 못해? 너는 왜 잡는 것밖에 못해? 너는 왜 냄새 맡는 것밖에 못해? 라고 얘기를 하면 그것은 그 각자의 고유한 경계, 영역을 존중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따라서 한 몸, 아름다운 한 몸이 되기 위해서는 그 경계를 존중하고 각 영역을, 가치를 서로 인정해 줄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실제적으로 어떻게 이 경계를 존중할 수 있을까요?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려고 하는데 총 세 가지의 영역을 오늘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물리적인 경계를 존중해야 됩니다. 물리적 경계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친구의 물건을 소중하게 여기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두 명의 친구가 있었는데 짝꿍이에요. 근데 한 명의 친구가 그 다른 친구의 필통 속에 평상시에 자기가 써보고 싶었었던 펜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물건을 짝꿍의 허락을 받지 않고 그냥 가져다가 썼어요. 그런데 그걸 제자리에 잘 돌려놓지도 않고 땅에 떨어뜨린 거예요. 그래서 짝꿍이 왔을 때 떨어져 있는 펜을 보았고 너무 속상했어요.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바로 친구의 물건의 경계를 존중하지 않은 것이죠. 이 짝꿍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쓴 사람이야 자기가 평상시에 써보고 싶었던 물건을 써봤으니까 기분 좋을 수 있어도 반대편으로 생각해봤을 때 이 짝꿍은 내 물건을 내 허락도 없이 함부로 썼던 그 짝꿍에 대해서 되게 화가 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다툴 수도 있고 싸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가 굉장히 상처를 받을 수가 있어요. 실제로 이 친구는 선생님한테 찾아와가지고 <laughs> 울면서, 아, 선생님 얘가 막 내 물건을 허락도 없이 썼다고 울면서 선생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한 친구가 프로젝트를 며칠 동안 정말 고민해가지고 결과물을 학교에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한테 보여드리려고 교실에 한쪽에 잘 놔뒀어요. 근데 어떤 친구가 이 친구 잘 만들었네 하면서 그냥 만져본 거예요. 그 프로젝트 결과물을. 그러다가 그 프로젝트 결과물이 부서졌어요, 조금. 어떻게 됐을까요?
엄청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요. 내 프로젝트, 내가 얼마나 힘들게 만들어 온 프로젝트인데 이거를 부실 수가 있냐고. 근데 그 만져본 친구는 부시려는 의도는 아니었잖아요. 아, 나 부시려고 한 게 아니었다고. 그러면서 또 서로 싸움이 난 거예요. 어쨌든 부시려는 의도가 없었지만 이 친구는 이 프로젝트를 만들어 온 친구에게 허락도 받지 않고 그 프로젝트를 만졌다는 것은 사실 경계를 함부로 침범한 거예요. 친구의 물건을 함부로 대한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친구 간의 관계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고 또 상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리적 경계를 존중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의 물건을 우리가 만지거나 사용하려고 했을 때는 반드시 동의를 구해야 돼요. 내가 이 물건 만져봐도 돼? 내가 이 물건 써봐도 돼? 이렇게 동의를 구하고 그 물건을 사용하면 그것은 경계를 존중한 것이에요. 하지만 물어보지 않고 함부로 친구의 물건을 사용하면 그것은 바로 경계를 존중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물리적 경계를 꼭 존중해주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로는 신체적 경계 존중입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아름다운 몸을 선물로 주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름다운 몸을 잘 보호하고 가꾸고 지켜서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해야 해요. 우리의 몸을 소중히 다루는 것은 참 중요한데요. 내 몸을 소중하게 다루는 것뿐만 아니라 친구의 몸을 소중하게 다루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학교에서 함께 지낼 때 친구의 몸을 소중하게 여기고 친구와 친구 사이에 신체적인 경계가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친구의 몸을 만지거나 아니면 장난으로라도 웃으면서 때린다거나 이런 행동들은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나는 장난으로 때린 건데 이걸 맞는 사람은 굉장히 아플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는 그 행동이 싫을 수도 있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한번 안아본 건데 이 안김을 당하는 사람은 굉장히 그 행동이 싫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신체와 신체 사이에서는 경계가 필요하고 좀 공간이 필요해요. 놀 때도 몸과 몸 사이에는 어느 정도 거리를 두어서 노는 것이 필요합니다. 학교에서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어떤 친구가 다른 친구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친구는 좋아하는 마음을 자꾸 발로 차거나 이렇게 때리는 걸로 표현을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걸 맞는 친구들은 어떤 마음이겠어요? 당연히 좋아하는 마음인지 모르죠. 그냥 제가 너무 싫은 거예요. 저 친구는 왜 나를 자꾸 발로 차지? 저 친구는 왜 나를 자꾸 손으로 때리지? 라고 생각하지 좋아한다고 생각을 안 해요. 그리고 어떤 친구는 습관적으로 하하하 웃으면서 막 때려요. 막 웃으면서 이렇게 때려요. 그런데 이게 맞다 보면 굉장히 기분 나쁠 때가 있어요. 아, 왜 얘는 웃긴데 나를 때리는 거야 계속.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화가 나가지고 막 폭발해서 싸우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체와 신체 사이에서는 어느 정도 거리를 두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신의 몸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친구의 몸도 소중하게 생각해줘야 돼요. 자, 세 번째로는 언어적, 정서적 경계를 또 존중해줘야 돼요. 특별히 언어 습관에서의 경계 존중은 진짜 무엇보다도 소중해요. 이 언어적 존중의 대표적인 예로는 이런 거예요. 내가 듣고 싶지 않은 말을 친구가 계속해서 내 마음이 너무 상처가 되는 거예요. 이런 게 이제 언어적 경계를 존중하지 않은 케이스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선생님은 굉장히 키가 큽니다. 키 큰 거 좋아요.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키 큰 것이 선생님이 굉장히 좀 부끄러워 한다고 생각해봐요. 예를 들면 선생님은 아, 나는 왜 이렇게 키가 크지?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옆에 친구가 와가지고 선생님한테 오, 이성기 선생님 봐. 키가 너무 커. 기린 같아. 막 내 앞에서 기린 춤 막 추는 거야. 나는 가뜩이나 키 큰 것도 지금 마음에 안 드는데 기린이라고 놀리고 기린 춤까지 춘다고 생각해봐요. 심지어 그 말을 하지 말라고도 부탁을 했었어요. 왜냐면 내가 그 말을 싫어하는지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기회를 줬는데도 계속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기린이라고? 하면서 막 싸울 거 아니에요? 그 친구는 내가 듣기 싫어하는 말을 해서 내 마음에 상처를 준 거예요. 내가 듣고 싶지 않은 말의 경계를 함부로 넘어가 버린 거예요. 그러면 깊은 상처가 되는 거거든요. 두 번째로 이런 케이스도 있었어요. 정말 둘이 베스트 프렌드인 거예요. 정말 너무 친해. 그래서 이 친구가 아무한테도 말할 수 없는 비밀을 이 친구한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이 친구가 다른 친구한테 그 비밀을 막 폭로해버린 거예요. 이 친구는 어때요, 마음이? 상상해봐요. 이건 화났다는 표현보다도 더 큰 슬픔일 것 같아요. 절망 같은 거. 너무 절망했겠죠. 이건 화를 낼 수도 없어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래서 선생님한테 찾아봤어요. 이런 이런 일이 있었다고. 그래서 이 친구가 나중에 그 일로 사과를 하긴 했지만 이 두 친구의 관계가 회복되는 게 쉽지 않았어요. 이렇게 상대방이 지키고 싶어하는 비밀을 얘기를 쉽게 얘기해버리는 거. 이것도 우리가 언어적인 경계를 침범해버린 거일 수도 있어요. 특별히 우리가 말로 경계를 존중하는 것은 정말 주의해야 돼요.
우리가 몸에 난 상처는 약을 발라서 그래도 좀 빨리 치유가 되잖아요. 물건 같은 것은 부서지면 또 보상을 해주면 되잖아요. 근데요, 말을 함부로 뱉어서 마음에 깊은 상처가 된다면 그 상처는 정말 빨리 치료가 되지가 않아요. 10년, 20년 어른이 돼서도 그 말이 친구의 마음속에 남아있을 수가 있거든요. 나는 말을 했으니까 잊어버리는데 그 말을 들은 사람, 내가 듣기 싫어하는 그 말을 들은 사람은 평생 그 말을 내 마음속에 갖고 힘들어할 수가 있어요. 말에는 힘이 있거든요. 하나님께서도 말씀으로 창조하시잖아요. 말에는 권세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상대방이 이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 어떤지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해보고 생각한 다음에 말할 필요가 있어요. 쉽게 말을 내뱉으면 안 돼요. 세워주는 말, 높여주는 말, 긍정적인 말로 친구에게 다가가야지, 함부로 경계를 넘어버리는 그 말을 해버리면 그 친구의 마음은 돌이킬 수 없는 상처로 가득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언어적인 경계를 주의해야 돼요. 자, 우리가 이렇게 세 가지 경계를 존중할 때 우리는 함께 만난 이 학교라는 공간에서 아름답게 생활할 수 있어요. 비빔밥처럼요. 이렇게 비볐을 때 각자의 그 재료의 맛이 나면서 한 번에 그 비빔밥의 맛있는 맛이 느껴지는 것처럼 우리 학교에서 각자의 모든 친구들이 각자의 색깔을 내면서 하나로 모였을 때 아름다운 학교 있잖아요. 그런 학교가 되기 위해서는 이 경계를 존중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이 말해준 세 가지 요소들을 한번 고민해 보면서 나는 어떻게 경계를 존중해야 될까? 혹시 내가 경계를 함부로 넘어가 버린 적이 없지 않았나? 엄마 아빠한테 내가 경계를 혹시 넘는 행동을 한 적은 없나? 내 형제들 안에서도 혹시 내가 경계를 넘지 않았나? 한번 고민해보는 일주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경계를 존중하면서 조화로운 학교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한 주 동안 잘 지내요. 안녕.